베를린 곰과 늪에서 시작된 도시. 이름의 유래와 숨겨진 이야기. 독일의 수도 베를린. 세계적인 문화와 역사가 공존하는 이 도시의 이름, 과연 어디에서 유래했을까요? 곰, 늪, 아니면 전설 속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오늘은 베를린이라는 도시 이름의 기원과 그 속에 담긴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베를린의 뜻, 곰과 늪 사이에서. 베를린이라는 이름의 유래에 대해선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가장 유명한 두 가지 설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설, 곰에서 유래했다. 베를린의 상징이 곰인 거 아시나요? 베를린시의 문장에도 커다란 곰이 그려져 있죠. 그래서 일부 역사학자들은 베를린이라는 이름이 곰에서 유래했다고 주장해요. 두 번째 설, 늪에서 왔다. 또 다른 유력한 설은 베를린이 슬라브어에서 유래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전 슬라브족 언어에서 베르는 늪, 습지를 의미해요. 베를린은 과거 습지대였고 이 지역을 다스리던 슬라브 부족들이 이곳을 늪이 있는 곳이라고 부르며 정착했다고 해요. 즉, 베를린이라는 이름은 곰과 늪에서 유래했다는 두 가지 흥미로운 설이 존재한다는 사실. 이. 베를린을 건설한 사람은 누구? 그렇다면 베를린이라는 도시는 언제 누가 만들었을까요? 십이 세기경 독일 지역에서는 슬라브족과 게르만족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았어요. 당시 아스카니어 왕조의 알브레히트 일 세가 지금의 베를린 지역을 점령하고 도시로 발전시키기 시작했죠. 여기서 놀라운 사실. 알브레히트 일 세의 별명이 바로 곰 공작. 그래서 곰과 베를린의 관계가 더욱 흥미롭게 연결되기도 해요. 즉, 베를린이라는 도시의 발전에는 곰공작, 슬라브족, 그리고 습지의 지형이 모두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 삼. 베를린의 이름이 남긴 흔적들. 베를린이라는 이름이 유래된 흔적들은 지금도 곳곳에서 찾을 수 있어요. 베를린의 공식 문장. 베를린시의 문장에는 커다란 곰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는 곰에서 유래했다는 설을 더욱 강하게 뒷받침하는 요소죠. 곰 관련 행사와 랜드마크. 베를린 곳곳에는 곰 모양 조형물들이 많아요. 매년 베를리너 곰 행사도 열리며 곰은 베를린을 상징하는 캐릭터가 되었죠. 늪과 관련된 지명. 베를린 주변에는 여전히 습지가 많고 슈프레발트 같은 지역은 늪지대와 연결되어 있어요. 즉, 곰과 늪이라는 두 가지 요소가 오늘날 베를린의 문화와 상징으로 남아있다는 사실. 사. 베를린의 역사를 바꾼 순간들.
베를린이라는 이름이 더욱 유명해진 건 역사의 격변 속에서 살아남았기 때문이죠. 베를린 장벽. 동독과 서독을 가르며 분단의 상징이 되었던 베를린 장벽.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베를린은 다시 하나의 도시로 돌아왔어요. 유럽 문화의 중심지로 성장. 현재 베를린은 세계적인 문화, 예술, 기술의 중심지로 많은 관광객과 예술가들이 찾는 도시가 되었죠. 즉, 베를린이라는 이름은 단순한 지명이 아니라 역사 속에서 수많은 변화를 거쳐 세계적인 도시가 된 이야기라는 사실. 오늘은 독일의 수도 베를린이라는 이름의 유래와 그 속에 담긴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알아봤어요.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확실한 건 베를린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지명이 아니라 역사와 전설이 얽힌 흥미로운 이야기라는 점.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